안녕하세요. 썰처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썰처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빛 좋은 개살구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그 빛 좋은 개살구가 딱 제 꼴이었습니다. 물론 지금은 아니지만 과거의 제 모습이었죠. 나름 건물을 꽤 많이 가지고 있는 재력가 집안의 남자를 만나 결혼을 했었습니다. 전 남편의 어머니는 투자로 꽤 큰 돈을 만지면서 건물도 여러 채를 가지게 되셨죠. 저는 결혼 전 프랜차이즈 카페에서 오랜 기간 근무를 했었습니다. 시어머니 건물 중 일 층에 공실이 있어서 남편이 카페를 차려보는 걸 제안했죠. 당신 카페에서 일했었고 지금 건물 일 층이 공실이잖아. 거기에 카페 차려서 당신이 운영해보는 거 어때? 라고 말하더라고요. 그 건물은 저도 알고 있는 건물이었습니다. 카페 차리는데 위치도 중요한데 거기는 번화가도 아니고 처음부터 큰 수익은 내기 힘들 거야. 입소문 나서 잘 되면 모를까 처음부터 돈 벌긴 힘든 위치인데 괜찮겠어? 저는 물었고 남편은 엄마 건물이니 부담도 적을 거라면서 카페를 해보라고 말하더라고요. 오랜 꿈이었던 카페 사장이 된다는 마음의 기대감이 컸습니다. 드디어 내가 사장이 되는구나 싶었죠. 남편은 어머니가 건물주이니 월세도 안 낼 거라고 처음엔 말했습니다. 저도 그렇게만 알고 있었죠. 그런데 가게 계약하러 갔을 때였습니다. 예상과는 다르게 어머니와 남편은 생각이 다르더라고요. 오랜 기간 공실이었지만 다른 곳과 비슷한 금액의 월세를 달라고 하셨습니다. 저는 어머니 오랫동안 비어있기도 했고 상권 위치도 그다지 좋은 곳은 아니라 수익 전환되는 데에도 시간이 걸릴 거예요. 이 정도 월세면 저희도 다른 곳에다가 가게 차리는 게 낫죠. 라고 말했더니 어머니는 그럼 내가 공짜로 너네 이 가게 그냥 주는 줄 알았니? 가족끼리 이런 돈 문제는 더 철저해야 하는 거 알지? 그럼 월세 안 받을 테니 너네 수입의 일부를 나한테 줘라. 내가 투자하는 개념이라고 생각하면 되잖아. 라면서 생각지도 못한 말을 하시더라고요. 남편은 암튼 우리 엄마 돈 관리는 진짜 철저하다니깐. 내가 수입 이십 퍼센트 엄마 통장에 꽂아줄게. 걱정 마. 라는 말과 함께 저한테 눈길 한번 안 주고 계약을 하더라고요. 저는 여보 나한테 왜 상의도 없이 덜컥 사인을 해. 어머니 저희 좀 상의하고 다시 계약할게요. 라고 말하니 어머니는 한번 사인한 거를 왜 도로 무니? 됐다. 우리 계약은 이걸로 마무리하자. 하시면서 자리를 재빠르게 피하셨습니다. 어머니가 가시자마자 남편에게 왜 당신 마음대로 결정해서 사인을 해. 내가 옆에 버젓이 있는데 나한테도 의견을 물어봐야지. 말하면서 따졌죠. 그랬더니 남편은 어차피 엄마 건물이고 엄마 돈이 나중에 우리 돈 되는 거 몰라?
그리고 가게 명의가 내 명의로 되어 있다 해도 실제 주인은 당신이야. 어차피 당신이 운영할 건데 뭘. 돈 많이 벌면 다 우리 가족이 잘 되는 건데 뭔 걱정이야. 하면서 계약을 만족해 했습니다. 남편이 저렇게 말해도 마음 한편으로 찜찜했죠. 그렇게 계약을 마치고 카페 오픈을 준비하였습니다. 오픈 준비로 한창 바쁠 무렵 시어머니가 등장하면서 제 스트레스는 말도 못했죠. 아침 대바람부터 가게에 와서 하나부터 열까지 훈수를 두셨습니다. 그러면서 어느 날은 말도 안 되는 요란한 꽃병과 큐빅 가득 박힌 부엉이, 그리고 엄청 큰 조화 해바라기를 가져오셨습니다. 어머니 가져오신 소품들 저희 가게 인테리어랑은 안 맞아요. 카페에 두기엔 좀 곤란할 것 같아요. 라고 좋게 말하는데 어머니는 이게 다 돈 벌어다 주는 물건들이야. 부엉이랑 해바라기가 돈 벌어주는 거 모르니? 너는 가게 차리려는 애가 이런 것도 몰라서 어떻게 하니? 하면서 본인 마음대로 두고 가셨습니다. 물론 저는 그것들을 가게 인테리어 소품으로 쓰지 않았죠. 도저히 쓸 수 없는 물건들이었습니다. 카페를 오픈하고 이 주쯤 지났을까요? 분명 카페 자리가 좋은 곳이 아니었기에 최소 삼 개월 정도는 두고 봐야 한다고 시작 전부터 말했지만 어머니는 매출을 확인하더니 너네 이렇게 해서 나한테 수입 이십 퍼센트는 줄 수는 있니? 이런 식이면 원금 회수도 못하고 망하는 거 아니니? 그러게 내 말 듣고 부엉이랑 해바라기를 안 놔서 이러는 거야. 라면서 속 뒤집는 말을 했죠. 꼭 가게 망하길 바라는 사람같이 말이죠. 이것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올 때마다 카페 앞에 주차를 해서 입구를 가렸죠. 어머니, 여기에 차 대시면 가게 입구를 너무 가려요. 다른 곳에 주차해주세요. 라고 말하면 내 건물에 내가 주차하겠다는데 세입자면 세입자답게 굴어라. 너가 잊었나 본데 너 시어머니 이전에 이 건물의 건물주다. 다른 곳은 주차하면 빼기도 힘들고 여기가 딱이야. 손님 안 오는 게 내 차 때문도 아니고 입구를 그렇게 가리지도 않는데 뭘 그러니? 라고 자기 입장만 말하더라고요. 뭐만 하면 건물주 건물주 타령하면서 갑질하는 게 느껴졌습니다. 손님도 잘 안 오는 마당에 카페를 최악의 분위기로 만들었죠. 시어머니는 하루에 한 번씩 꼭 방문하면서 그렇게 본인 친구들을 데리고 왔습니다. 그러면서 여기 내 건물인 거 알지? 그리고 여기 카페도 우리 아들이 하잖아. 다들 음료 한 잔씩 해. 저기 서 있는 애가 내 며느리잖아. 쟤야말로 돈 많은 집에 시집와서 팔자 폈지. 라면서 친구분들 앞에서 매번 말했죠. 자랑하고 싶은 마음은 알겠지만 공짜로 와서 먹는 것도 화가 나 죽겠는데 왔다 하면 세 시간 정도 엉덩이 뗄 생각도 안 하고 시끄러운 시장통으로 만들었습니다. 카페에 들어오려던 손님들도 너무 시끄럽다, 나가자 라고 하는 게 한두 명이 아니었죠. 오죽하면 시어머니한테 어머니 목소리 좀 낮춰주세요. 다른 손님들이 불편해하세요. 라며 말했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좀 알아들어야 하지 않나요? 오히려 어머니는 카페에 수다 떨러 오지 그럼 왜 온다니? 말할 수도 없는 곳이면 이게 카페니 독서실이지 라면서 가게 떠나가라 떠들어댔습니다.
카페 매출도 안 나와 답답한 마음에 남편에게 하소연한 적이 한두 번 아니었습니다. 제 말을 들은 남편은 제 편은커녕 관심조차 없어하는 듯 했죠. 그러면서 매출이 바닥이네 바닥. 당신 보고 관리하라고 기껏 차려준 건데 너무 대충 하는 거 아니야? 엄마한테 불만 갖지 말고 가게 경영에나 신경 좀 써. 라면서 자기 엄마 하는 꼬라지를 말해도 듣는 척도 안 하더라고요. 그러던 어느 날 갑자기 알바생이 그만두게 되면서 새로운 알바생을 뽑아야 됐습니다. 면접 보는 날에도 시어머니는 카페를 방문하더니 옆에 와서 본인이 카페 사장인 것 마냥 한마디씩 하더라고요. 내가 여기 건물주인데 내 아들 카페야. 그러니까 나한테도 인사 잘하고 나는 여기 오면 카푸치노 마시니깐 올 때마다 한 잔씩 타와, 알았지? 하면서 반말 찍찍하고 무식한 말만 잔뜩 했죠. 그렇게 알바생은 일을 시작하였고 가게 거래처에 문제가 생기면서 남편이 가게를 봐주게 되었죠. 그날 이후 남편은 뻔질나게 카페를 방문했고 저에게 어머니 때문에 힘들 텐데 집에 가서 쉬라는 둥, 그동안 바빠서 친구들도 제대로 못 만났는데 만나라고 하면서 자기가 가게를 보겠다고 하더라고요. 처음에는 어머니의 간섭으로 힘들어한 저에게 휴식을 주려고 하는 줄로만 알았습니다. 또 남편이 가게를 봐준다고 했던 날이었죠. 집에 오니 지갑이 없었고 가게에 두고 왔나 싶어 핸드폰으로 가게 씨씨티비를 확인했습니다. 씨씨티비를 보는데 남편이 알바생 허리를 감싸 안고 있는 거 아니겠어요? 온몸에 소름이 돋았고 전에 남편이 가게를 봐준 날짜의 씨씨티비 영상 기록을 확인해봤습니다. 남편과 알바생은 누가 봐도 연인 관계처럼 보이는 행동을 하는 거였죠. 시어머니 때문에 카페 일도 힘든 마당에 남편까지 뒤에서 헛짓거리 하다니 머리가 지끈했습니다. 씨씨티비 영상들을 증거물로 들고 카페로 찾아갔죠. 알바생과 남편은 생각보다 이른 시간에 온 저를 보고 놀라 당황하더라고요. 인간아, 나는 니네 엄마 때문에 스트레스란 스트레스로 힘들어 죽겠는데 너는 알바생이랑 바람이나 피고 앉아있냐? 어쩐지 너가 처음엔 도와주지도 않다가 갑자기 도와준다고 설쳐댈 때부터 이상했어. 내가 카페 때문에 힘들다고 할 때는 코빼기도 안 쳐다보더니만 바람 피려고 뻔질나게 왔던 거냐? 이딴 재수 털리는 곳에서 이젠 나도 정 떨어졌어. 너도 나랑 안 살려고 바람 핀 거지? 위자료나 두둑히 준비해둬라 하고 카페를 박차고 나와버렸습니다. 증거물은 확실했으니 이혼은 어렵지 않게 진행되었습니다. 남편은 유책배우자로 위자료도 주었죠. 이혼 후 그동안 카페를 운영하면서 너무 큰 스트레스를 받아 재충전의 시간을 가지면서 제과제빵 기술을 배웠습니다. 이후 배운 게 도둑질이라고 카페를 직접 차리게 되었죠. 차린 카페는 동네에서 맛 좋은 곳으로 소문이 났고 꽤 큰 금액의 권리금을 주고 팔았습니다. 사업에 자신감을 얻었고 권리금 받은 돈과 대출을 받아서 외곽의 값싼 땅을 구매하여 베이커리 카페도 차렸습니다. 그동안의 노력에 대한 보상을 받는 걸까요? 베이커리 카페는 오픈날뿐만 아니라 가게에는 손님들이 가득 찼습니다. 직원들도 여러 고용하면서 건실한 카페로 자리 잡을 수 있었죠.
전 남편은 어떻게 되었냐고요? 그전부터 알던 친한 거래처 사장님께 들어보니 제가 그만두고 원두며 모든 재료를 무조건 싼 걸로 바꾼 뒤에 그나마 있던 단골 손님도 다 떨어져 나가 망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거래처 사장님이 전 남편 카페에 물건 가져다 준 날 찍은 영상이라면서 동영상 하나를 보여줬습니다. 영상은 두 여자가 머리끄덩이를 잡고 욕을 하면서 피 터지게 싸우는 모습이었죠. 그 영상의 주인공은 바로 전 시어머니와 그 바람난 내연녀 알바생이었습니다. 중간에는 둘을 말리는 전 남편도 등장하더라고요. 그날 경찰까지 오고 난리도 아니었다고 했죠. 싸운 원인은 시어머니가 훈수를 하도 둔 나머지 스트레스를 받았던 알바생이 도저히 못 참고 선빵을 날렸다고 했죠. 사장님께 싸운 동영상을 저에게도 보내달라고 했습니다. 가끔 심심할 때마다 한 번씩 보는데 서로서로 욕하는 모습이 얼마나 우스운지 모릅니다. 내연녀 알바생이 전 시어머니를 때리는 모습이 통쾌하면서도 둘 다 모질이 같더라고요. 둘 사이에 껴서 말리려다 나가 떨어진 전 남편의 모습도 어찌나 보기 좋은지 모릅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긴 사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썰처녀에게 큰 힘이 됩니다.